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이번에 새로 부임한 박애리 전도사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유치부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찬양은요, 걸작품입니다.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찬양 걸작품 잘 하셨어요. 이번에는요, 우리 김석윤 부장 선생님께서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합니다. 선생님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에도 보호해 주시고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이 시간은 새해를 맞이하여 유치부 첫 예배로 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하셔서 저희, 저희들은 마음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이 시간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해 동안에는 겪어보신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저희들이 하나님 전에 가까이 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믿음의 연약함으로 하나님을 멀리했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새해에는 저희들은 마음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셔서 예배의 자리에, 믿음의 자리에 물러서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시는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저희들 모든 유치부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새해에도 새로 부임하신 전도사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하게 지켜주시옵고 지치지 않게 하시며 사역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성령님 함께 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 사랑의 전파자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려운 상황에 있는 제 유치부 가정들, 그 가정마다 그 자녀들 위해 함께하여 주셔서 어려운 상황이 있다면 극복하는 지혜를 주시옵고 인내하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에는 유치부가 더욱더 부흥되고 믿음의 자녀들의 뿌리 내리는 그러한 유치부, 유치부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은요, 하나님 말씀 보는 시간이에요. 귀도 쫑긋, 눈도 쫑긋, 모든 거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즐거운 성경 말씀 시간. 자, 그러면 오늘의 말씀을 볼까요? 자, 오늘의 말씀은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우리 친구들 함께 모여있지요. 한 번 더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 우리 모두 입을 예쁘게 모아 손을 모으고 한번 함께 같이 읽어보겠어요. 준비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그 다음은 제목이 있어요. 오늘은 제목은요 이거예요. 보세요. 걸작품. 걸작품이란 뜻은요 최고의 작품이라는 뜻이에요. 그게 바로 걸작품. 이거는요 어, 전사님 새해가 시작이 되거나 또 끝날 즈음에 항상 이 설교를 어딜 가나 해요. 한 번씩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걸 보신 선생님도 계실 거고요. 들으신 선생님도 계실 건데 우리 친구들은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로 이 시간 해요. 걸작품이란 뜻은 아까 최고의 작품이란 뜻이에요. 여러분도 하나님 보시기에 최고의 작품이에요. 여러분 최고의 작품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으로 이제 들어갈게요. 집중했나요? 친구들? 딱! 그래요. 어우, 잘해요. 우리 친구들 이름을 다 알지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 자, 말씀 속으로 슝슝 들어가겠습니다. 진흙 덩어리 있죠. 진흙. 진흙 덩어리가 있어요. 진흙. 여러분 친구들 유치원에서 진흙으로 뭘 만들어 보았지요. 근데 이 진흙에 대한 하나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자, 진흙 덩어리가 있는데 여기에는요 진흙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근데 이 진흙 덩어리들은요 이 세상에서 음, 가장 좋은 작품, 예쁜 그릇이 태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진흙들이에요. 근데 이 진흙들은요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요, 야, 나는 저기 임금님의 밥상 식탁 위에 올라가는 예쁜 공기 밥그릇으로 만들어지면 좋겠다. 아니야, 나는 돈도 많은 부잣집에 장식장에 올라가는 예쁜 그릇으로 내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어 라고 진흙 덩어리들은 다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진흙을 만드시는 우리 토기장이 아저씨는요, 이 나라 우리나라 최고의 최고의 장인, 잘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장인 이 사람은 그가 만든 그릇들은 누구나 어, 나 줘!
너 우리 집에 팔아줘. 내가 사겠어. 내가 사겠어. 하고 아주 좋은 곳으로 만들어진 그릇은 팔려나갔어요. 그래서 왕궁, 왕, 우리 왕비나 왕의 식탁에 떡 올라가는 그릇이나 돈이 많은 집의 부잣집으로 팔려나간 길을 소원하고 팔려나갔어요. 그런데 어느 날 토기장이 아저씨가 내 옆에 앉았어요. 그리고요, 나를 반죽하기 시작했어요. 뚝딱뚝딱뚝딱 꿍 꿍 하고 진흙을 바닥에 꽝 떨치고요, 옆으로 꽝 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주물주물주물 했어요. 그 진흙 덩어리 나는 어, 마음이 심장이 뛰고 어머나 나를 만들기 시작하네. 내가 무엇으로 만들어질까? 음, 나는 임금님 식탁에 올라가는 예쁜 그릇으로 만들어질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그럼 나는 부잣집에 있는 예쁜 마나님 식탁에 있는 그런 예쁜 그릇으로 만들어질 거야. 어, 기대된다. 어, 나를 토기장이님이 어떻게 만들어주실까? 아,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어? 어? 큰일 났다. 그런데 좀 이상해요. 이상해요. 토기장이 아저씨가 나를 빚어가는, 나를 만들어가는 게 옛날 친구들하고 다르게 했어요. 어, 다른 친구들 제 그릇들은요, 동글동글 예쁘게 되는데, 어, 나는 이상해요. 한쪽으로 찌그러졌어요. 몸이 틀어지고요. 어, 그리고요, 주둥이 입이 엄청 커요. 어, 난 이렇게 미워지기 싫어요. 어, 난 싫어요. 그런데 나를 지켜보는 다른 진흙들이 하하하하, 어머나, 비웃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머나, 제 그릇은 이상해. 손가락질하고 웃고 난리가 났어요. 나는요, 속상해서 눈물이 나올 것만 같았어요. 눈물이 곧 떨어지기 직전이었어요. 어, 나는요, 이 토기장이의 손이요, 미웠어요. 나를 이렇게 미웃고 찌그러지고 흉측한 모습으로 만들려고 하다니, 아, 토기장이님 싫었어요. 토기장님 싫었어요. 그런데 드디어 저를 만들어서 불가마 속에 그릇을 넣어서 구웠어요. 그런데 구워서 나온 내 그릇은요, 아, 상상하기 싫어요. 너무나 무섭고 너무나 밉고 절망적이었어요. 저는요, 토기장이가 왜 나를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미웃고 흉측하고 친구들이 놀리는 그런 그릇으로 만들어졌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요, 토기장이 아저씨가 나, 내가 완성이 되자 나를 품에 꼭 안고 막 뛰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토기장이 아저씨가 막 급히 뛰어가서 어느 가난하고 돈이 없고 가난한 농부의 집에 딱 도착했어요. 농부님! 농부님! 농부님이 문을 삐그덕 하고 딱 나왔어요. 그런데 그 전까지도 나는 어우 나는 내 그릇이 내가 깨져가지고 다시 만들어지면 좋겠어 라는 마음으로 있는데 문이 열리고 농부 아저씨가, 가난한 농부 아저씨가 나왔는데요. 어! 나는 깜짝 놀랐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농부 아저씨는요, 두 손이 없는, 손이 없는, 두 손이 없는 손이 잘린 손이었어요. 그래서요, 이 가난한 농부는요, 그냥 우리가 손잡이 있는, 손잡이 있는 걸로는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이 토기장이 아저씨는요, 이 농부만을 위해서 팔이 없는, 팔을 사용할 수 없는 이 농부 아저씨를 그 예쁜 그릇을 주는 게 아니라 손잡이가 있는, 밉지만 투박하지만 이렇게 나처럼 손잡이가 있는 것을 만들어야 됐던 것이었어요. 그리고 가난한 농부 아저씨는 눈물을 글썽이면서 이 농부, 가난한 농부 아저씨가 토기장이에게 말했어요. 토기장이님 감사합니다. 저는 손이 없어서요, 그릇을 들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양쪽에 손잡이를 만들어 주셔서 저는 뭐든지 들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요. 이 그릇은요, 나의 생애 최고의 작품이었어요. 이렇게 잘 만들어진 그릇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이 농부의 보시기에 농부의 쓰기가 아주 좋았던 그릇이었어요. 그래서 그 뒤로 나는 알았어요. 토기장이가 만든 작품은요, 세상에서 최고였는데 그게 바로 나라는 것을 알고, 또한 토기장이의 그 나를 빚었을 때 그 따뜻한 손길을 이제서야 느낄 수가 있었답니다. 우리는요, 친구들은 서로 달라요. 미운 사람도 있고요, 마음이 음, 거친 사람도 있고요. 다 틀려요. 그렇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가장 예쁘고 가장 멋진 최고의 걸작품이에요. 작품은요, 모나리자. 이거는요, 돈을 엄청 많이 주고 사야 돼, 이 모나리자는요. 왜냐면요, 너무나 작품이 멋지니까요. 그런데요, 이것보다 더 멋진 작품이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어머나, 발레를 하는데요. 아이가 팔이 없어요. 다리도 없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 아이가 너무나 사랑스럽대요. 그리고 또 볼까요? 어머나, 수영하는 아저씨인데요. 다리가 없어요. 근데도요, 자기는요, 다리가 없어서 슬퍼하지 않고요, 열심히 수영 선수권 대회에 나가서 금메달, 은메달 이렇게 따는 멋진 분이세요. 그리고 이 레슬링하는 이 아저씨는요, 또 다리도 없고요, 손도 다 없어요. 그런데요, 열심히 레슬링해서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아저씨예요. 기쁜 사람 있을까요? 이분은요, 박수를 쳐도 돼요. 보실래요? 이분은요, 이렇게 어, 뇌성마비처럼 다쳤지만 하나님을 사랑해서 찬양을 만든 아주 멋진 분이세요. 찬양을 만들어서 우리 친구들이나 우리 엄마, 아빠, 선생님들이 이 찬양을 너무나 잘 부르고 있는데 이렇게 말도 잘 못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자게 이렇게 하지만요, 하나님은 이분을, 이 친구를 너무나 사랑한대요. 여러분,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만드신 다음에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라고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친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친구예요. 우리는 최고의 작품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한 번 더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만든 최고의 작품이에요. 한 번 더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만든 최고의 작품. 옆에 있는 친구들 또는 엄마, 아빠, 형아들 쳐다보세요. 너무나 하나님 만드시고 아우 좋아, 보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했어요. 그게 바로 우리 모두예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우리 친구들 되기로 약속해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요, 하나님 최고의 작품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사랑하고 열심히 하나님 말씀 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처럼 살아가는 귀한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요, 헌금하는 시간인데요. 여러분 헌금할 수가 없지만 지금 헌금해가지고 모아서 교회 올 때 가지고 오세요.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지는 헌금이 될 거예요. 이 시간 헌금 모아서 드리고 이 시간 마지막으로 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 유치부 예배 끝입니다. 이 시간은요, 음, 광고 할게요. 광고. 우리가 얼굴을 볼 수 없지만 여러분에게 광고 몇 가지 하고 어, 어, 마칠게요. 광고 첫 번째 광고, 첫 번째입니다. 음, 공과를 이제 이천이십일 년 받았, 됐는데 공과를 받아야 되겠죠. 유치부 공과. 전사님하고 선생님하고 이번 주에 여러분 집에 공과하고 맛있는 간식을 들고 집으로 배달을 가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두 번째는요, 우리가 정부에서 코로나 때문에 잘 알죠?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만날 수 없어요. 당분간은. 그래서 십칠 일까지, 십칠 일까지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 예배를 드릴 거예요. 여러분 집에서 함께 아홉 시에 손모아 우리 유튜브 예배 드리면 되겠습니다. 오늘 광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만날 때까지 안녕!